아멘. 여러분들의 시간이, 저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주님 만날 때가 가까이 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 우리의 기, 감사가 깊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부르지 않았던 찬송도 아니고 내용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오늘 이렇게 찬양대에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하시니까 정말 새로웠어요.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던 거 많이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금년 추수감사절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여러분들 찬양할 때에 어떤 마음으로 찬양하십니까? 어떤 자세로 찬양하십니까? 감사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틀림없는 백 점. 여러분들은 실력이 너무너무 출중하셔서 설교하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찬양할 때 감사하니까 하더라고요. 사실은 절기 설교 어, 늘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니까 설교자들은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금년에는 또 무슨 말씀으로 감사의 설교를 할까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시편 백오십 편이 떠올랐어요. 이 찬송은 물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찬양시입니다. 찬양시. 시편의 많은 부분들이 찬양시죠. 그런데 이 찬양시 보니까 정말 놀라운 찬양시예요. 여러분들 시편은 일 편이 뭐죠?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해요. 뭐 제가 자세히 말씀 안 드려도 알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에, 악인의 길을 젓지 않고, 뭐 하여튼 제가 빨리 하려니까 순서가 바뀌었습니다만은 악한 사람들과 같이 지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씨를 좇아 과실 맺고 정말 잎사귀가 왕성하고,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께서 보장하시지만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는 개와 같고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복 있는 사람을 가지고 시편을 시작했습니다. 쭉 중요하고 기가 막힌 시편이 쫙 전개가 됐습니다. 예수님의 구속에 대한 예언도 다 됐습니다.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왔어요. 시작은 그걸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은 뭘로 끝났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님의 구세주로서의 임할 것까지 예언받았으니 이제 그런 축복을 받은 너희들은 어떻게 하라? 찬양하라. 감사하라. 이게 결론이에요.
감사의 대상이 누굽니까? 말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이시죠. 어떻게 말씀했기에요? 네, 거기 보니까 일 절 이 절에 그 말씀이 나와요. 일 절 이 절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데 성소에서 찬양하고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하신 일, 하나님의 하신 일, 그, 그 능하신 행동, 그리고 지극히 광대하심을 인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라. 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별한 은총을 받은 분들과 일반 은총을 받은 분들이 힘을 합해서 다 영광 돌리고 감사해라, 그런 뜻입니다. 네. 성소에서 찬양하라면 택한 백성들에 대한 말씀일 것이고요. 능하신 일을 하셨다 하는 것은 이제 다른 음, 택함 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달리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능하신 권능의 구원을 받고, 출애굽 마찬가지죠. 네, 광야 생활 마찬가지죠. 그리고 위험한 일을 당했을 때 사사시대, 뭐 왕정시대 다 하나님의 능하신 일을 인해서 찬양하고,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볼 때에도 권능의 궁창, 권능의 궁창, 저 권능으로 하늘을 펴시고 모든 자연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절에서도 지극히 광대하심, 이 창조의 위대하심과 구속의 위대하심을 말씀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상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을 깊이 할 수 있습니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 것을 알수록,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수록. 네, 나이다가 또 오셨군요. 예. 나이다, thank you for your coming and participating uh, Korean service. Uh, I am uh, preaching about the uh, Thanksgiving, uh, and the, the first item is uh, who to thank. And the second one is who is uh, the praiser. Okay? Who to thank? Of, of course, God, who is omnipotent, who is saving, who is preparing to save his chosen people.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속을 받고 자연은총을 누리는데, 오늘 찬양 그대로, 과거에는 뭐 별로 그렇게 깊이 생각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경험을 할수록, 하나님을 깊이 만날수록 작은 것 하나까지도, 우리 장로님도 기도해 주셨지만 사실 우리의 이 신경 어, 세포라고 할까요? 신경 이 파이버, 어, 그것이 백만 개, 있고, 뇌는요 수로 셀 수 없는 아마 수조 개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laughs> 의사들이 특별히 또 과학자들이 또 의학자들이 뭐 이렇게 뭐 현미경 들여다보고 어쩌고 하다가 너무 놀래서 자빠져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은 당연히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경배를 받으셔야 되고 찬양을 받으셔야 되고 또 어떤 의미에서 인정을 받으셔야 되고 내가 가까이 체험할수록 감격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를 드려야 돼요. 두 번째 보니까 누가 감사할 것인가, 누가 찬양할 것인가, 그 주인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나. 삼 절, 사 절, 오 절은요, 내가 찬양을 해야 하는데 육 절부터 잠깐 설명할게요. Uh, uh, verse six says, anyone who has, who has um, breath, breath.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찬양하라. 호흡이 있는 자는 당연히 인간을 말하지만 호흡 없는 존재가 있어요? 없어요. 모든 짐승, 모든 존재, 심지어 식물까지도 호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모든 피조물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주체가 누구예요? 인간이에요. 왜요? 인간에게 모든 걸 맡겼으니까요. 그러니까 인간이 달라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을 감격으로 찬양하면 같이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물까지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축복하면 물이 육각수가 돼가지고서는요 아주 맛있는 물이 돼요. 화분도 열심히 사랑하고 내가 너 사랑한다, 아이고 이쁘다, 잘 자란다 그러면 신나게 자라는데 계속 저주하면 말라 비틀어져 버려요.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를 시간이 갈수록 인생을 살아갈수록 인생의 경험을 할수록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지 그 신묘막측하심에 영광을 돌리고 무릎 꿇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런 존재들이 무엇을 가지고 찬양하라고요? 삼 절, 사 절, 오 절 뭐라고 그랬어요? 위대한 musical instrument로. 뭐 제가 다 설명할 수 없어요. 세 가지로 나눴죠. 하나는 현악기. 현악기가 뭐예요? 바이올린, 첼로, 이 저 현, 이 줄, 줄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관악기, 부는 것, 퉁소, 부는 것. 우리 저쪽에 보면은 에, 우리 에, 선임 장로님께서 에, 맨 처음에 이제 에, 둘이 앉아서 책 보는 이 참 얼마나 좋습니까? 에, 딱 갖다 아, 설치하게 해주셨습니다. 설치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가 누구죠? Violinist. 세 번째가 누구죠? 안 보셨나요? 관심이 없으신가요? 세 번째가 누구예요? 저는 그 저 installation 된 순서 알아요. 세 번째는 cellist. 네. 네 번째는 누구예요?
등소, 등소, 플루트. 다섯 번째는요, 애기들 고기 잡는 거. 여섯 번째는요, 예, 농구하는 거. 아, 이런 정도는 되셔야 여러분들이 <laughs> 장로님한테 감사합니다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참 이 악기를 다 동원해서 현악기, 관악기, 또 타악기도 나오죠. 소고란 말은 작은 북이란 말인데 타악기. 사실은 제가 볼 때요, 그때 당시 있었던 거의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시고 음악적인 재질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부족한 저까지도 오케스트라를 통해 가지고서 찬양을 듣는 거하고 그냥 찬양, 찬양하는 것만 하고 전혀 다르잖아요. 그만큼 참 이 바이올린 처음 들을 때 기가 막히대요. 예. 뭐 피아노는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올겐 뭐 다 말할 필요 없지만 그것들을 함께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얼마나 우리의 감정이 깊어지고 중심에 찬양을 드리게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우리에게 관심이 있고 우리에게 깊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는 건 뭐냐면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객관적인 일반적인 이야기하면은 내가 잘 닿기 어려워요. 그런데 그것이 나와의 관계 속에서, 그럼 도대체 이 위대하시고 원칙적이고 당연한 선포를 어떻게 내 생활에 적용해야 될 것이냐, 그걸 가지고 늘 설교자들이 고민하죠. 예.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것을 제대로 생활에 적용한 사람들은 그 생활이 역경과 환난과 궁핍에서 곤란해서 저 시궁창 같은 상황에서 다 구원받고, 아니면 그것을 이기고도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받고 형통하게 되더라고요. 아멘이시죠? 예. 저는 제가 묵상하는 중에 다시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을 생각했습니다. 다니엘이 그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제 가서 임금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사자굴에 들어갈 걸 알고도, 그런 뜻이잖아요. 사자굴에 들어가요? 상상이나 해보셨어요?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 옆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그랬어요. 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은요, 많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간단히 표현하면 이제 이 간신배들이 그냥 모함해 가지고서 어찌든지 잘 나가는 신실하고 정직하고 빈틈이 없는 이 사람 끌어내려야 자기들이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고안해낸 게 사단이 고안해낸 거죠. 사실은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임금님 말고 다른 신 섬기면 다 그냥 죽입시다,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근데 그 사실을 알고도 자기 집에 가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문 곁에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솔로몬의 성전 봉헌의 기도 중에 잘못해서 멀리 쫓겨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해도 이곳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꼭 들어주십시오. 그걸 근거했거든요. 창문 곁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무슨 뜻이에요? 계속했다는 뜻이에요. 하루에 세 번씩 규칙적으로 최소한 세 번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어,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여러분들 성경을 깊이 묵상하시고 깊이 보시고 적용하시는데 참 이런 말씀 같은 거요, 깊이 묵상하면요 눈물이 나요. 여러분들 같으면 감사하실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고 내 생각 하나까지도 주장하시고 상대방의 머리도 주장하셔서 상대방이 그 머리로 입술을 열어서 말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고 믿을 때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온전한 감사를 드리고 그럴 때에 감사하니까 그 생애가 어, 일생토록 평탄하게 됐어요. 말이 그렇지 소년 시절에 포로로 잡혀가지고 나라를 다 빼앗겼는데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먹으라고 말씀하신 음식 이외의 걸 먹으라고 그럽니다. 참 어렸을 때부터요, 소년 시절부터 굉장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육 장 십 절을 볼 때 다니엘의 인격을 알 수 있고 그의 자세를 알 수 있고 그의 감사의 태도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가 막힌 어려움을, 챌린지가 강한데도 response가 믿음으로 강하게 나가니까 그 일생이 형통했어요. 다니엘서를 제가 강의했습니다만 계속 그에게 달라붙는 말이 뭐냐면은 포로된 자 중에 유다 사람으로서 이런 사람이 있으나 계속 포로된 자 중에 창피하고 그의 근원을 밝히는 그 말이요, 부끄럽고 자존심 상해. 그런데도 다니엘처럼 형통하고 이기고 감사하고 존경받고 그리고 그렇게 위대한 생애를 살아간 사람 없습니다. 누구를 더 예를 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깊이 체험했기 때문에 모든 역경도 이기고 더 큰 역경이 올 때도 감사로 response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형통하고 그래서 승리하고 그래서 영광 돌리고 마지막에 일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간증 제가 하나 하고 마칩니다. 스티븐스라고 하는 사람은요, 좋은 회사에 들어가려고 많이 준비해서 시험을 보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워낙에 경쟁이 심하니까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뭐 아주 뭐 요즘 사람들 얼마나 머리가 좋아요. 대개 이제 빨리 잊어버리고 다른 회사 또 찾아서 뭐 이력서도 쓰고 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스티븐슨은 좀 달랐어요. 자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인터뷰를 통해서 질문을 받으면서 많은 걸 배웠어요. 그래서 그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회사에 손편지로 일일이 써가지고 감사의 편지를 드렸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때 감사한 거예요. 기분 나쁜데 고마운 것을 찾아낸 거예요. 했습니다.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 일을 잊어버릴 만한데 그 회사에서 예쁜 에, 카드가 나왔어요. 아마 연말 행사였던 것 같아요. 이 연하장 같은 게 왔으니까. 그러면서 초청이 왔습니다. 우리가 파티를 하니까 당신을 꼭 초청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그냥 초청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회사에서 결혼이 한, 하나 생겼기 때문에 채용하려고 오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당연히 됐죠. 됐는데요. 그 작은 일에 너무 누구나 다 기분 나빠하고 속상해하고 뭐, 뭐 자기들만 뭐 회사인가 뭐 그럴 수 있는 때에 이 사람은 긍정적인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닌 게 아니라 배울 수 있는 거죠. 인터뷰어가 인터뷰이를 보고서 얼마나 중요한 그런 질문을 만들어냅니까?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해서 그랬더니 그가 거기에 취직돼 가지고 십 년 만에 부사장이 됐어요. <gasps> 어찌했기에? 예. 이렇게 감사하면서 대인관계에 뛰어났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감사하면 그 사람 인격 볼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교만한 사람이 감사하던가요? 예. 남들 무시하던 사람, 무시하는 사람이 감사해요? 아니에요. 겸손하니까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니까. 대인관계에서 뛰어나니까 모든 직원들이 다 좋아해가지고 십 년 만에 부사장이 됐는데 그 회사가 놀랍게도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였습니다. 네, 조금 놀라시는 척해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요, 너무나 놀랐어요. 아, 생활에서 작은 감사를 한다는 게, 야, 이런 기적을 가져오는구나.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기적으로라도 감사를 할 필요가 있더라고요. 사실 그렇잖아요. 성경의 말씀의 약속이 감사하면 형통하는 걸 가르쳐 주셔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감동받으셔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감사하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감동받으셔요.
감옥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그 기가 막힌 상황을 당했는데도 다 잊어버리고 accept하고 감사해서 찬양할 때 하나님이 기적의 문을 열어주시고 어려웠던 빌립보 교회 중요한 그 간수가 얼마나 열심히 섬겼을까 뻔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금년에 추수감사절 여러분들은 무엇을 감사하시겠습니까? 무조건 감사해야죠. 예, 오늘 찬양에도 그랬고, 뭐 누구나 감사할 수 있는 거 감사하면 그게 남들보다 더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도 별로 감동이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도저히 감, 감사할 수 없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도저히 이것은 정말로 마음의 기쁨이 생기지 않는데, 그런 때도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고 감사하면 하나님이 기쁨을 얻으시고 우리를 더 깊이 만나주시고 우리가 자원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찬양하고 영광 돌려 형통하는, 승리하는 능력의 삶을 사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 마지막 시편의 결론과 같이 하나님을 정성 다해서 내 모든 것을 동원해서 악기를 동원해서 중심으로 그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구속의 하나님, 특별한 헤세드의 은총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찬양하라고 하셨으니 감사와 찬양이 쉬지 아니함으로 영광을 더 돌리며 하나님의 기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모든 역경을 물리치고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